여러분은 세상에 쓸모있는 존재가 되고 싶으신가요? 근데 그럴수록 당신의 인생은 훨씬 더 불행해지고 힘들어질 겁니다. 반대로 진짜 도움이라곤 일도 안 되는 쓸모없는 존재가 되면 전혀 새로운 세상이 펼쳐져요. 인생이 겁나 자유로워지고 행복해집니다. 그걸 어떻게 장담하냐고요? 제가 그런 삶을 살고 있거든요. 남들과 사회의 기대에 부응하느라, 책임감과 의무감을 다하느라 힘겨운 일상을 보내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예전에 가수 이효리 씨가 한 아이에게 건넸던 말이 화제가 됐었죠. 엠씨 이경규 씨가 훌륭한 사람이 돼야지 라고 아이에게 말하자 그녀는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뭘 훌륭한 사람이 돼? 그냥 아무나 돼. 와, 지렸다. 이 누나는 진짜. 이 말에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했고 각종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서 계속해서 회자가 됐었어요. 왜 사람들은 어찌 보면 그냥 가볍게 넘길 수도 있는 이 한 문장에 그토록 깊은 감명을 받았을까요? 그렇게 말해준 어른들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열심히 공부해서 훌륭한 사람이 되라. 항상 부지런하고 성실해야 된다. 꿈을 위해 죽을 힘을 다해서 노력해라. 물론 내 자식이, 내 학생이 잘 되기 바라는 마음에서 해준 조언이었겠지만 또 그냥 별뜻 없이 습관처럼 건넨 말이었겠지만 문제는 우리 모두가 이 가르침을 너무 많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익숙해져 버린 거예요. 정신분석학이나 심리학에서 중요하게 다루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무의식이죠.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만나는 사람마다, 속해 있는 단체마다 누구나 다 똑같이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가치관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더 노력하고 더 많이 배워서 빨리 성공해야 돼. 가족에게 부끄럽지 않은 대단한 사람이 돼야지. 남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해야 해. 그래서 당신은 그런 삶을 살고 있나요? 아니, 그래서 행복하신가요? 본인이 만족하고 있다면 이 영상은 안 보셔도 됩니다. 괜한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바로 뒤로 가기 누르세요. 그런데 이 가치관에 부합되는 삶을 살려고 노력해 왔는데도 혹은 성취를 했는데도 여전히 행복하지 않다면 이젠 과감히 버리셔야 됩니다. 당장 버리세요. 굳이 열심히 살 필요도, 누군가에게 쓸모있는 존재가 되지 않아도 되거든요. 그냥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되세요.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꼭 어떠어떠한 사람, 무슨 직장을 다니고 돈이 얼만큼 있고 어떤 강점을 지닌 사람인지 또는 어떤 사람이 될 거야 라는 다짐 등에 이름표를 붙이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당신은 당신입니다. 나는 나예요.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우리가 분명 태어났을 때는 존재만으로도 충분히 특별한 사람 취급을 받았을 거예요. 신이 그러라고 나를 만든 건데, 그래서 부모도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라고 말해줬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 썩어빠진 사회 시스템이 우리에게 더 거창하고 위대한 걸 강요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걸 해야 되고 저것도 잘해야 되고 이렇게 살면 성공한 거고 행복해지려면 이런 단계를 거쳐야 하고, 대체 누가 만든 룰인가요? 뭐 누군가가 본인의 편의를 위해서 만들었겠죠. 그리고 우리는 그 잘못된 고정관념에 놀아난 겁니다. 이쯤에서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뭐라도 해야, 어떤 능력이라도 쌓아야 돈도 벌고 이 삶을 살 수 있는 거 아닌가? 안 그러면 무시당하잖아. 과연 그럴까요? 주변에 온통 그런 사람들로만 가득 차 있으니까 이 굴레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제 말은 행동이나 노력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어떠한 사람이 되겠다는, 무슨 성취를 이루겠다는 지향점이 없어도 충분히 뭔가를 이뤄낼 수 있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되라는 건 아무거나 해도 괜찮다라는 뜻이거든요. 그게 대체 뭔 말이야? 뭐 이런 생각이 드시겠죠? 그러니까 나는 이러한 삶을 살아야겠다고 특정 짓고 한정 짓지만 않으면 그냥 지금보다 훨씬 더 자유롭고 편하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른 누군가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세상이 요구하는 조건에 부합하기 위해 내 소중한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물론 이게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너무 두렵고 막막할 거예요. 엄마가 실망하면 어떡하지? 다른 사람들이 나를 한심하게 생각하지 않을까? 이러다가 내 인생 조지는 거 아니야? 음, 참 복잡한 문제네요. 그쵸? 사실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건 딱히 없어요. 왜냐면 모든 건 본인의 선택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말해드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여태까지 충분히 그렇게 살아왔잖아요. 잘 살려고, 잘 해내려고, 잘 되려고. 기를 쓰고 악을 쓰고 고통스러워하면서 지내왔잖아요. 그걸 계속 하고 싶으세요? 아직 보이지도 않는 그 무언가의 꿈을 위해서 막상 가보면 행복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걸 각오하고 최소 몇 년에서 몇십 년을 베팅하시겠어요? 당신의 선택입니다. 정답은 없어요. 다만 저는 그냥 그만뒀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더 자유로워질 수 있었고 이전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행복해질 수 있었어요. 저도 처음에는 욕을 많이 먹었거든요. 부모님도 너무 많은 걱정을 했고 주변에서는 저를 딱하게 여기기도 했고요. 근데 지금은 저를 굉장히 부러워합니다. 돈이 많아서? 저 진짜 돈 한 푼 없는데 그냥 그지? 시간이 많아서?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살아서? 뭐 다 맞는 얘기지만 뭐가 되고 싶고 뭔가를 해야 된다는 강박이 없다는 거, 그걸 가장 부러워하더라고요. 이미 충분한 거죠. 아, 그렇다고 제가 항상 행복하고 제 삶의 모든 부분에 만족을 느낀다? 이런 건 절대 아니에요. 그건 인생이 아니죠. 저도 불행하고 불만족스럽고 걱정할 때가 참 많습니다. 하지만 그것조차도 좀 편하게 받아들이게 됐다고 할까요? 왜? 그냥 이게 나니까. 쓸모 없어도 되고 쓸모 있어도 되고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니까 아무거나 해도 되고 이게 내 삶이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럼 모든 게 백팔십 도 달라지기 시작하거든요. 지금 이대로의 나도 충분하니까 더 이상 조급해지지 않고 남의 시선에 크게 신경 쓰지 않게 됩니다. 또 무슨 일을 하든 더 가벼운 마음으로 할 수 있게 돼요. 잘 되면 좋고 안 돼도 뭐 그것도 나름의 의미가 있고, 앞서 말씀드렸던 이효리 씨의 말도 이런 뜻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나 되라는 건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아무나가 돼도 그것도 너니까 괜찮다는 거. 쓸모없는 존재일지라도 존재만으로 충분히 사랑받을 수 있고 그런 삶도 나름의 가치가 있다는 것. 여기에 제 생각을 보태서 빌드업을 하자면 심지어 아무나조차 되지 않아도 괜찮아요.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하고 받아들일 줄 알면 그냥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 자체가 축복이고 기쁨이라는 걸 깨닫게 되실 겁니다. 늘 말씀드렸듯이 연습이 필요한 일이에요. 그동안 무언가가 되어야 하는 사람으로 다른 어떤 것의 요구에 충족해야 한다는 강박으로 마음이 지쳐있던 분들이라면 지금부터라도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주시길 바랍니다. 쓸모없는 존재가 돼도 괜찮아. 나이기 때문에 나인 것만으로도 충분하니까. 나를 싫어하는 사람, 반대하는 사람들은 그냥 그렇게 내버려둬. 어차피 이건 내 인생인데 뭘. 난 아무것도 아니니까 아무거나 할 수 있어. 그리고 아무나가 될 거야.
아직 이 말이 이해가 되지 않고 동의할 수 없어도 괜찮습니다. 일단 훌륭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멋진 삶을 살아야 한다, 이런 목표에서 벗어나 보세요. 대신 아무나로 지내도 완전하다는 생각을 가져보세요. 그럼 곧 알게 되실 겁니다. 쓸모 있는 사람이 되는 걸 포기할 때, 아무나가 돼도 상관없다는 마음을 가질 때 오히려 모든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이 역설의 진리가 당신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수 있다는 것을.